나르시시스트가 누구인지 정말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바람을 피운다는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 바람둥이라서 그렇다. 인성이 나빠서 그런 거다. 하지만 이 설명은 너무 단순합니다. 그리고 현실과도 맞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연애를 시작할 때만 보면 오히려 헌신적이고 집중적이고 매력적입니다. 문제는 관계가 안정되기 시작할 때 발생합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왜 반복적으로 바람을 피우는지, 왜 공개적인 관계를 피하고 비밀 연애를 선호하는지 그 이면의 심리 구조를 차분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랑을 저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람을 핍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사랑을 받으면 그 감정이 어느 정도 내면에 축적됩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도 견딜 수 있고 상대가 항상 확인해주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다릅니다. 이들은 사랑을 느끼는 능력은 있어도 유지하는 능력이 없습니다. 오늘 칭찬을 받아도, 오늘 관심을 받아도 그 감정은 바로 증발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같은 상태로 돌아옵니다. 나는 여전히 충분하지 않다. 나는 아직 확인받지 못했다. 이 공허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서 받는 사랑으로는 부족하고 여러 사람에게서 동시에 확인을 받아야만 자아가 잠시 유지됩니다. 바람은 쾌락이 아니라 자존감 유지 장치입니다. 그들에게 충실함은 미덕이 아니라 위험 요소입니다. 일반적인 관계에서는 충실함이 신뢰를 만들고 신뢰가 안정감을 만듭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에게 충실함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충실해진다는 것은 선택지가 줄어든다는 뜻이고 한 사람에게 의존해야 한다는 뜻이며 그 사람이 떠나면 자신이 무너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 생존을 한 사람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항상 예비관계, 대체 공급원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가 바람을 습관처럼 피우는 이유입니다. 공개된 관계는 그들에게 감옥처럼 느껴집니다. 관계가 공개되면 사회적 규칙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의 연인이라는 정체성, 행동에 대한 책임, 주변의 시선과 평가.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이 모든 것을 압박으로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관성을 유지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나와 내일의 내가 다르고 어제의 약속이 오늘의 감정과 충돌합니다. 그래서 공개된 관계는 그들에게 너무 많은 통제를 요구합니다. 반면 비밀 연애는 역할이 불분명하고 약속이 애매하며 책임을 회피할 여지가 많습니다. 즉, 자유롭습니다. 비밀 연애는 언제든지 없던 일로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핵심 관계 전략은 이것입니다. 모든 관계는 지울 수 있어야 한다. 비밀 관계에서는 관계의 증거가 거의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불리해지면 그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린 공식적인 사이가 아니었어. 네가 혼자 착각한 거야. 난 약속한 적 없어. 이 말은 단순한 변명이 아닙니다. 심리적 탈출 버튼입니다. 그들은 언제든 관계를 부정할 수 있어야 안심합니다. 그래서 비밀 연애는 그들의 불안을 최소화해주는 가장 효율적인 구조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관계를 사람이 아니라 기능으로 봅니다. 건강한 관계에서 사람은 목적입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에게 사람은 기능입니다. 나를 인정해주는 기능, 나를 외롭지 않게 해주는 기능, 나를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는 기능. 이 기능이 잘 작동할 때는 관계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기능이 약해지거나 더 효율적인 대체물이 나타나면 미련 없이 이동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에게만 충실한 구조는 그들에게 비효율적입니다. 비밀은 그들의 통제 욕구를 극대화합니다. 비밀 연애에서 정보를 통제하는 사람은 권력을 가집니다. 언제 만날지, 얼마나 드러낼지, 누구에게 말할지, 이 모든 결정권을 나르시시스트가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제는 그들에게 강한 우월감을 줍니다. 상대는 불안해지고 확신을 원하게 되고 더 매달리게 됩니다. 이 구조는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편안해하는 권력 구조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비밀 연애를 할 때 무작위로 상대를 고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심리적 위치에 있는 사람을 감지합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들이 노리는 사람은 약한 사람일까요? 강한 사람일까요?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원하는 것은 약함 그 자체가 아니라 경계는 약하지만 가치와 기능은 높은 사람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선호하는 유형은 완전히 무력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회적으로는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며 감정 이해력이 높고 타인을 잘 배려하는 사람, 겉보기에는 충분히 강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유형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자신의 욕구보다 상대의 감정을 먼저 고려하는 습관입니다. 이들은 이 정도는 이해해줘야지. 상황이 어려워서 그런 걸 거야. 말 못할 사정이 있겠지. 이런 해석을 반복하며 관계를 스스로 낮춥니다. 비밀 연애라는 비정상적인 조건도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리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이 유형은 이상적인 대상입니다. 저항은 적고 기능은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정서적으로 관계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는 사람을 잘 알아봅니다. 사랑받는 경험이 부족했거나 인정받기 위해 노력해온 이력, 관계 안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경향, 이런 사람들은 관계 자체를 쉽게 포기하지 못합니다. 비밀 연애는 이들에게 오히려 특별한 관계로 해석됩니다. 아무나에게 숨기지는 않았을 거야. 나를 믿어서 조심하는 거겠지. 이런 의미 부여는 나르시시스트에게 매우 유리합니다. 그들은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책임지지 않아도 되며 상대가 스스로 관계를 붙잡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감 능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타인의 행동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문제는 이 공감이 자기 보호보다 앞설 때 발생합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연락을 끊거나 일관성 없는 행동을 보일 때도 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예민한 건 아닐까? 내가 더 기다려야 하나? 내가 잘못 해석한 걸지도 몰라. 이 자기의심은 나르시시스트의 책임 회피를 완벽하게 도와줍니다. 비밀 연애에서는 이 구조가 더욱 강화됩니다. 관계의 기준이 없고 외부 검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상대는 점점 더 자기 판단을 신뢰하지 못하게 됩니다. 완전히 약한 사람은 오래 유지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무조건 약한 사람만 노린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완전히 무너진 사람, 저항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과의 관계는 의외로 오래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관계에서는 우월감은 느낄 수 있어도 인정과 존경, 가치 확인을 얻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원하는 것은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능력 있고 매력 있고 다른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대상을 선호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그 강함이 자신에게는 방어로 작동하지 않아야 합니다. 비밀 연애는 선별 장치이기도 합니다. 비밀 연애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미 하나의 시험을 통과한 상태입니다. 불편함을 느껴도 말하지 않고 의문이 생겨도 참아주고 관계의 비대칭을 견디는 사람. 이 구조를 받아들인 순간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를 이렇게 인식합니다. 이 사람은 내가 기준을 낮춰도 떠나지 않는다. 그 이후부터는 통제와 이용이 훨씬 쉬워집니다. 그래서 비밀 연애는 관계의 시작이 아니라 선별과 길들이기의 과정에 가깝습니다. 정리하자면 나르시시스트가 노리는 사람은 강한 사람도 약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들이 찾는 것은 경계를 스스로 흔드는 사람입니다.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강한 사람, 관계를 유지하는 데 책임을 느끼는 사람, 사랑을 증명하려 애쓰는 사람. 이들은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인간적이기 때문에 표적이 됩니다. 그래서 비밀 연애의 문제는 왜 그 사람이 그런 선택을 했는가가 아니라 왜 나만 계속 설명하고 이해해야 했는가입니다. 관계에서 당신만 불안하고 당신만 기다리고 당신만 의미를 부여하고 있었다면 그 관계는 이미 상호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인식하는 순간부터 이 구조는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불안과 결함이 드러나는 것을 무엇보다 두려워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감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극도로 불안정합니다. 특히 깊은 친밀감, 일상적인 관계, 장기적인 노출, 이 세 가지를 견디지 못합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자신의 결함이 드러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비밀 연애는 이 노출을 최소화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관계를 깊게 만들기보다는 겉도는 구조를 유지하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비밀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비밀 연애는 특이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들은 감정을 숨기며 진짜 욕구를 감추며 이미지로 자신을 포장하며 오랫동안 살아왔습니다. 삶 자체가 비밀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숨기는 방식이 그들에게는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바람을 피우는 이유는 욕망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허한 자아, 외부 확인 없이는 유지되지 않는 자존감, 책임을 견디지 못하는 구조, 통제와 도피가 동시에 필요한 심리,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된 구조적 문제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이해는 설명이지 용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구조를 이해했다면 이제 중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구조 안에서 나는 계속 상처받아도 되는가? 나르시시스트가 비밀 연애를 선택하는 이유를 이해하려면 그들의 행동을 도덕의 언어로 해석하려는 시도부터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것은 선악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생존 방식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관계 속에서 충만해지지 않습니다. 사랑을 받아도, 관심을 받아도, 인정과 헌신을 받아도 그들의 내면에는 늘 공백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공백은 외부의 확인으로 잠시 채워질 뿐 결코 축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사람에게 머무르지 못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누군가가 자신을 필요로 한다는 감각이 끊기는 순간 자기 자신이 무너지는 듯한 불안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비밀 관계는 이 불안을 관리하기에 가장 효율적인 구조입니다. 공개된 관계는 책임을 요구하지만 비밀 관계는 자유로운 이동과 부정 가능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언제든 떠날 수 있고 언제든 없던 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것은 잔인함이 아니라 안전장치입니다. 또한 비밀은 약점을 숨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패입니다. 겉으로는 지배적이고 자신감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 나르시시스트는 극도로 취약합니다. 자신의 결핍, 불안, 공허가 노출되는 것을 무엇보다 두려워합니다. 관계가 공개되는 순간 그들은 더 이상 이미지로만 자신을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일관성, 책임, 진실성이 요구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계는 깊어질수록 숨겨지고 사랑은 커질수록 이름을 잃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그들은 대개 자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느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타인에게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끊임없이 서사를 바꾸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밀 연애는 그들에게 특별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살아온 방식의 연장선입니다. 숨기고 나누고 부정하며 유지해온 삶의 구조가 관계 속에서도 그대로 반복될 뿐입니다. 이 글의 목적은 그들을 변호하기 위함도 비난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의 사실을 분명히 하기 위함입니다. 이 구조 안에서 진정한 상호성, 안정, 존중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해는 통찰을 줄 수 있지만 그 관계를 감내해야 할 이유를 만들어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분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상처는 멈추기 시작합니다. 상대를 나르시시스트로 확인했다는 말은 그 사람을 진단하거나 규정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보다 중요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그 관계가 반복적으로 당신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했다는 뜻입니다. 이 지점에서 가장 흔한 실수는 이해가 충분해졌으니 관계를 더 잘 관리해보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이해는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오래 머물게 만드는 이유가 되기 쉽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설명에 반응하지 않고 논리에 설득되지 않으며 공감으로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변화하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구조가 이미 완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행동의 방향은 명확해야 합니다. 첫째, 설명하지 말아야 합니다. 설명은 경계를 세우는 행위가 아니라 경계를 협상 테이블에 올려놓는 행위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이 협상을 이용합니다. 둘째, 기다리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은 그들을 증명해주지 않습니다. 시간은 오히려 당신의 기준을 낮춥니다. 셋째, 관계의 조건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유지됩니다. 공개성, 일관성, 책임이 없는 관계는 아무리 감정이 있어도 관계가 아닙니다. 넷째, 반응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 반응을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합니다. 설명, 항의, 설득 모두 그들에게는 공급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는 데 썼던 에너지를 이제는 자신을 보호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관계는 당신이 계속 증명해야 유지되는 시험이 아닙니다. 숨겨져야 유지되는 사랑도 아닙니다. 불안과 혼란 속에서만 지속되는 연결은 이미 관계의 형태를 잃은 상태입니다. 나르시시스트로 확인되었다면 그 다음 단계는 분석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위치를 바꾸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이 모든 분석이 마지막으로 향하는 지점입니다.